그래서 좀 예를 몇 가지 이제 보면은 우리는 해외에서 들어오는 모든 사용자는 다 관리자 권한을 가지고 인증하는 거는 허용되지 않아. 그러니까 일부 그 회사들은 그런 데도 많이 있어요.
음,
특히 다 해외에 AD 서버를 갖고 있다. 근데 그 AD 서버에서 관리자 권한은 우리는 허용되지 않아, 정책적으로.
음,
그럼 거기서 오는 것들은 일단 다 막아.
음.
왜냐면 예전에는 이렇게 해놓고 계속 탐지를 했어야 됩니다. 있어 없어, 있어 없어.
네네.
있네? 왜 했어?
음, 음.
예. 이거로 다 뭐 했지? 근데 봤더니 이미 공격을 했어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한번 이제 피해 입고 대응하는 거죠.
<laughs> 음,
근데 얘는 원천적으로 차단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는 NTLM 버전 1은 굉장히 취약하니까, 이게 NTLM 버전 1은 향후 릴리즈되는 윈도우에서는 이제 없어집니다.
음, 음.
예, 윈도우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못 사용하지 못하시고요.
아, 네. 음,
근데 이게 아직도 좀 있어. 근데 이거를 근데 다 없앨 수는 없는데, 두 개 빼고는 나머지는 다 막아. 두 개는 어쩔 수 없어.
음,
이거는 장비를 바꿔야 돼 라고 하면은 그때 특정 장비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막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가 국내, 뭐 유럽, 뭐 미주, 라틴, 그 다음에 뭐 중국에 DC가 다 산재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제조업들이 이렇게 많이 돼 있습니다.
음,
공장들이 많이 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책을 만드는 거죠. 해외 쪽의 보안 정책. 해외는 조금 더 우리 국내보다 관리도 좀 안 되고, 뭐 때로 일부 회사들은 이제 조인트 벤처 같은 형태도 있고요.
네. 음,
그래서 합작 회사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완전하게 보안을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 있으면은 해외는 좀 더 높은 수준의 보안 정책을 만듭니다. 그리고 국내는 국내 또 환경에 맞게 해외보다는 조금 더 운영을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는 형태의 보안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음,
근데 진짜 운이 없게 해외에 있는 공격자가 계정을 탈취했습니다. 관리자 계정일 수도 있고요. 단말 계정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이거를 원천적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뭐 저희가 그거 있잖아요. 제가 계정을 예전에 그거 있었거든요. 노트패드에 쓰거나 포스트잇 붙여놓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근데 그거를 붙여놨는데 누군가 와서 보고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죠?
아니, 뭐, 스피어 피싱 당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이 피싱 당할 수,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원천적으로 막을 수는 없다. 사람이 개입되는 순간 원천.
그럼요.
예.
음,
근데 정책을 만들었잖아요.
네.
해외에서는 관리자 계정을 쓸 수 없어, 인증할 수 없어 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내가 탈취한 계정을 통해서 인증을 할 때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걸 쓰려면 어디에 와야 되냐?
한국에 와야지.
그렇죠?
어.
표를 끊고요. 한국에 와서 그 회사에 있는 PC에 가서 그 사람이 잠깐 없을 때 얼른 가서 키보드를 <laughs> 해서 해야 됩니다.
<laughs> 음, 음, 예. <laughs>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죠. 예.
음,
이렇게 하는 게 아까 얘기했던 원천 차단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다 이렇게 그 위협을 다 할 수 있으면 좋죠. 근데 이거는 제한되어 있다.
음,
대신 이건 확실하다. 그리고 그 운영자 입장, 보안 담당자 입장에서는 차단하고 통지가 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시간을 벌죠. 그리고 회사에 피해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가장 좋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회사에서 방화벽을 했을 때 가장 좋죠.
음, 네.
방화벽 룰에 막히면은 이상 왜 이거 접속했어? 라고 사후에 체크.
그렇죠.
예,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이제 인증 방화벽이라고 하는데, 또 이렇게 얘기 드리면은 팔로알토의 차세대 방화벽과 <laughs> 비슷한 거냐 그런 질문이 많아서 저희가 방화벽이라는 용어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추가 인증하는 거죠.
<laughs> 음,
이거는 위협 지표를 기반으로 하게 돼 있고요.
음,
위협 지표 기반으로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위협 지표 기반으로 많이 하고, 그래서 만약에 봤더니 lateral movement에 위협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위협을 했다.
음,
이거는 레벨로 할 수도 있고요. 특정 인디케이터를 기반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남고요. 여기에다가 이 남은 걸 가지고서 이거 봤더니 우리 회사 내에 lateral movement가 왔네. 그래서 multi-factor를 딱 하는 순간, lateral movement가 딱 일어나는 순간 관리자한테 야, 지금 봤더니 어떤 계정 그 lateral movement가 의심되는 행위가 됐어.
음, 음, 음,
이게 진짜 허용된 거야? 정상적인 행위야? 라를 확인해줘. 그러면 approve deny가 딱 뜹니다.
음. 아, 네.
그래서 deny를 딱 하는 순간 여기에 관련된 모든 인증은 차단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approve 하는 순간 넘어가겠죠. 예.
음, 음,
근데 또 떴어요. 그럼 또 확인해야 됩니다.
음, 네.
계속 확인합니다. 예.
그러니까 추가 인증을 하는 거네요. 그죠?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서비스 계정입니다. 서비스 계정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제 저거랑 똑같아요. 이름이랑. 이름은 제 건데 남이 씁니다.
음, 음,
<laughs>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 저는 내 이름은 알고 있는데 AD에 운영하는 담당자 입장에서는 여기에 계정이 있는 건 알아요.
음, 음.
근데 누가 쓰는지 모릅니다.
아, 네.
예. 근데 각각의 시스템 담당자들은 내가 쓰는 건 압니다.
음, 음,
남이 쓰는 건 몰라요. 그런데 그럼 어디선가는 우리가 갖고 있는 계정을 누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음,
두 번째는 봤더니 이 계정은 우리 쪽 봤을 때 서버의 어떤 영역에서 쓰는 건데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음.
여기다가 펜싱이라 해서 요거는 여기에서만 허용된 거야 라고 해서 펜스를 딱 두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펜스를 딱 두르는 순간 우리가 화이트리스트죠.
음,
이거 외에 다른 시스템은 이 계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다가 protection을 줄 수 있고, 여기에 추가적인 그 보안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국내에서는 조금 제약이 있어요.
음, 네.
왜냐면은 공통 계정을 너무 많이 쓰고 있고요. 공용 계정으로.
어,
그래서 펜스를 두르고 만약에 이쪽에서 이상한 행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서비스 계정은 blocking하는 순간 서비스 장애이기 때문에 얘는 noti해줘 라고 하면 담당자가 확인해줘요.
음. 네.
어떤 시스템에서 어떤 계정을 쓰는데 평소와 다른 인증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음.
요거는 machine learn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담당자가 확인해서 조치하게 해주는 개념이 요 service protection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근데 이거 했는데 아까 뭐 저희가 뭐 PowerShell도 있고 여러 가지의 multi-factor를 지원해 준다고 했잖아요.
네.
우리가 봤더니 관리자용으로 쓰고 있는 다양한 접근 형태가 있는데 multi-factor도 좀 확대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legacy NTLM, MS SQL, PowerShell, RADIUS 접속 모든 형태의 접근에 대해서 multi-factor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얘기하면은 그럼 multi-factor solution인가? 라고 또 하는, 그래서 저희가 multi-factor solution과 비교해 달라는 요청도 몇 번 받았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얘는 multi-factor solution 아닙니다.
그렇죠. 아.
얘는 기존의 multi-factor들이 하고 있는 영역을 확장시켜 주는 거고요.
음.
단순하게 거기에 multi-factor를 확장시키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있는 인증 데이터의 가시성, 위협 탐지, 이거를 통해서 추가 인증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확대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음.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AI and 빅데이터, management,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